슬라임 삼 편은 아니고 슬라임은 지났는데 구독자가, 구독자 애칭을 아직도 못 적었거든?
그러면은 지금 보면 동물 매개 심리치료
고민 고민.
반려동물 사냥과 섭취하는
어? 여기도 있었네? 많이 떨어졌잖아.
어디로 가야 돼?
구독자 애칭. 아, 이거 읽지 마. 이거 읽지 마. 읽지 마. 읽으면 안 돼. 자, 그러면은 다시 구독자 애칭으로 돌아와. 응. 구독자 애칭. 다른 것도 한번 적어볼게.
아니 학교를 안 가도 되는데 그것도
앞에 이게 또 있는데.
여기
음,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 여기야? 어, 여기 있다. 여기 또 있어. 이 다이아, 이거 노트거든? 응. 앞에도 스키시네. 고민이야. 지혜한테 물어보라고 할까? 그래! 저는 지금 빨리 정하고 싶거든? 보자. 여기 있다. 뚜찌가 우리 별명에 들어갔으니까 뚜찌가 마음에 들지 않을까? 뚜찌 결정. 구독자 애칭은 뚜찌야! 뚜찌 여러분, 그동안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도 사랑입니다. 안녕, 이상. 미안하지만 댓글은 안 올려도 돼요. 저희는 댓글 못 올리니까 죄송합니다. 뚜비뚜바, 뚜뚜바, 뚜비뚜바, 뚜뚜바, 뿌이! 눌러줘! 구독! 잉! 구독, 좋아요 안 누를 거야? 안녕!